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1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에스겔 4장 1절로 8절 말씀을 중심으로 죄는 반드시 심판을 불러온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 두 가지 행동 예언을 명령하고 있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절부터 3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점토로 예루살렘 성 모양을 만들라고 하시고 그 예루살렘 성이 포위되어 함락되는 모습을 점토를 통해서 제작하라고 명령함으로써 지금 예언을 받고 있는 시기가 주전 593년인데 7년 후에 있게 될 예루살렘 성의 멸망을 미리 에스겔을 통해 행동 예언으로 말씀하고 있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4절부터 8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은 죄의 횟수를 하루로 1년을 환산해서 좌로 390일, 우로 40일 한쪽으로 누워 있도록 명령을 합니다. 많은 학자들은 390과 40이라는 숫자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일치된 의견을 내놓고 있지 못합니다. 만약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짓기 시작한 횟수를 의미하는 것이라면 에스겔이 이 예언을 받고 있는 593년부터 390년을 더하게 되면 주전 983년이 되기 때문에 다윗이 남북 통일 왕국의 왕으로서 나라를 다스리고 있던 시기가 됩니다. 이 390년 동안의 죄악은 남왕국과 북왕국이 모두 죄를 짓고 있던 시기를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40년은 남왕국 유다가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고 바벨론으로 끌려와서 포로로 살고 있을 40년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기간이 합쳐지면 430년으로서 히브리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종살이했던 430년과 동일한 횟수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오늘 이 두 가지 행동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죄는 반드시 심판을 불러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죄를 지었고 그 죄로 인해서 예루살렘 성과 예루살렘 성전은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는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시지만 우리를 향한 심판은 반드시 우리의 행위에 입각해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경건한 삶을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의 행위는 반드시 평가를 받을 날이 오게 될 것이고 우리의 죄악은 심판을 불러오기 때문입니다. 에스겔은 자기 백성의 죄를 몸소 몸으로 감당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그의 행동을 통해서 증거하고 있는데, 바로 이 에스겔의 삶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의 모든 죄악과 함께 우리가 몸으로 직접 그 죄악 속으로 들어가서 죄악을 통감하고 그 죄악을 나의 것으로 삼으면서 하나님 앞에 책임감 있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시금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한날 그리고 이번 한 주간을 살면서 주님과 동행하고 경건한 삶을 통해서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삶을 통해 승리가 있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